면에는 알파벳이 적힌 4장의 카드가 있다. 그림과 같이 4장의 카드 중에서 명제, 모음이 적힌 카드의 뒷면에는 짝수가 적혀 있다가 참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른 쪽 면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카드를 모두 골라라. 모음이 적힌 카드 뒷면에는 짝수 참인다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별한다는 거죠. 그러면 모음이 적혀 있는 거 요놈이죠. 요놈은 무조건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누굴 확인해야 되냐면 명제가 참이면 우리는 뭐가 참이다? 대우가 참이니까 대우를 한번 써보자. 대우는 뭐야? 뒷면에 홀수이면 자음이 적혀 있다. 앞면이죠? 그래, 요거. 뒷면, 뭐야? 여기 뒷면이 짝수, 그러니까 홀수, 한 면이 홀수면 뒤에는 뭐가 되겠다? 자음이 되겠다가 요놈의 뭐가 대우가 되는 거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걸 조사해 봐야 돼? 또 홀수인 걸 조사해서 거기에 뒷면이 자음인지를 조사해 봐야 되니까 누굴 또 조사해야 된다? 얘를 조사해야 된다. 따라서 우리 항상 명제가 우리가 참이라는 것은 그 명제와 대우가 참이니까 그 명제와 대우가 전부 다 참인지를 확인을 해주면 되는 거다. 알겠죠? 그래서 항상 명제는 대우, 명제가 참이면 대우가 참이다. 이 두 가지를 조사하면 되는 거다.